안녕하세요, 클라이언트 여러분. 뉴욕 공인중개사 Mina in 뉴욕의 Mina입니다. 오늘은 영주권 시민권 없이 외국인 신분으로 미국, 특히 뉴욕 부동산 취득 절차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원칙적으로는 부동산 브로커는 부동산 법과 세금에 관한 조언은 할 수 없게 되어 있으므로 이 영상의 목적은 공인중개사 측면에서 경험한 것들을 바탕으로 하는 것을 쉐어하는 것이니 정확한 내용은 반드시 변호사나 회계사와 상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부동산 구매의 관점에서는 외국인 신분으로 매매하는 것 자체는 크게 내국인에 비해 복잡할 것은 없습니다. 외국인이 미국 부동산을 구입하는 이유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본인이나 가족들이 거주하기 위해 주택이나 콘도를 구입할 수 있고요. 아니면 투자 목적으로 부동산을 구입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뉴욕에서는 학교를 다니는 자녀분들을 위해 한국에서 뉴욕에 콘도를 마련하는 경우가 많은데 자녀분이 만 18세 이하여도 가능합니다. 4년 넘게 미국에 있고 투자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렌트로 돈을 이렇게 낭비하시는 것보다 집을 구입하시는 게 더 나을 수 있기 때문이죠. 형편이 되신다면. 그리고 잠시 집이 만약에 비게 되는 경우 이것을 렌트로 돌려서 인컴을 생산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요즘은 미국 내에서를 넘어 한국에서도 문의가 늘어나고 있는데요. 특히 지금 같은 세계 정세 및 경제의 불투명으로 한국에서만 모든 재산을 보유하기에는 리스크가 너무 크기 때문에 이렇게 분산을 해놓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눈을 세계로 돌려볼 때 세계 여러 나라 중에서 미국이 그래도 투자해 놓기에 가장 안전하고 뉴욕이야말로 집값이 계속 오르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들 많이 결정하시는 것 같습니다. 외국인이 집을 구입할 때 현찰 구매와 외국인 융자를 받고 하실 수 있는데요. 네, 맞습니다. 외국인도 융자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외국인 융자를 하게 되면 캐시보다는 조금 까다로울 수 있지만 수입 증명과 40에서 50% 정도의 down pay만 한다면 가능합니다. COVID 전에는 30% 다운도 가능했으나 COVID 19가 터진 이후로 많은 은행에서 외국인뿐만이 아니라 내국인들의 융자 요구 상황도 많이 까다로워졌어요. 예를 들어 pre-COVID 때에는 30%만 다운을 하면 론을 70%를 받을 수 있었으나 요즘에는 40% 다운을 요구하고 그리고 외국인 융자 프로그램을 잠시 없앤 은행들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down pay 말고도 6에서 12개월어치의 reserve fund가 필요합니다. Reserve fund란 은행의 모기지 상환, 부동산세, 그리고 common charge, HOA 등이 필요합니다.
우선 집을 현금, 풀 캐시로 구입하실 건지 융자를 끼고 구입하실 건지에 따라 절차가 조금은 달라지는데요. 외국인 융자의 경우 방금 설명해 드린 것처럼 down pay를 조금 더 많이 해야 하고 이자율이 일반 융자보다 조금 높습니다. 한 1% 정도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내국인들이 많이 하는 30년 고정보다는 보통 3년에서 5년 ARM, ARM 변동 금리를 선택하셔야 합니다. 30년 고정 이자일 경우 30년 동안 이자율이 fix되지만 5 years ARM일 경우 5 years 동안은, 5년 동안은 고정 이자율이지만 5년 뒤에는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한국에서 수입 증명이 필요합니다. 한국에 계시면서 꼭 미국에 들어오시지 않고서도 뉴욕의 부동산 매매가 구매가 가능합니다. 특히 COVID 동안에 미국에 들어오시는 것이 조금 그러니 한국에서 굳이 미국에 오지 않고도 계약 성사가 가능합니다. 변호사와 믿음 가는 공인중개사가 있으면 Power of Attorney, 위임장을 해놓고 모든 계약서와 절차상의 서류들은 전자서명으로 진행할 수 있기 때문이죠. 특히 현찰로 사시는 경우에는 공증 서류도 필요 없고 한국에서 계약금과 잔금 총 두 번만 송금하시면 되기 때문입니다. 융자를 끼고 사는 것도 한국에서 계약금을 보내고 그 후에 변호사와 은행을 통해서 잔액과 closing fee를 해결하면 되기 때문이죠. 계약서는 변호사가 다 검토해서 상대 측과 협상한 후 마지막으로 고객분에게 설명한 뒤 revision이 필요하면 다시 해서 계약에 사인을 하면 그 후 모기지 회사와 콘도에서 원하는 자료들을 mortgage officer와 부동산 공인중개사를 통해 전달하면 전문가들이 리뷰한 후에 신청서 제출을 도와줍니다. 따라서 믿고 맡길 수 있는 분과 진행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참, 미국에서는 집을 사시는 분들은 부동산 커미션, 복비를 내지 않고 집을 파시는 분이 보통 내십니다. 그러니 저처럼 바이어 측 전문 부동산 에이전트를 통해 진행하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가능하면 한국에서 미리 미국에 와서 볼 매물들을 보시고 오셔서 집을 보신 후 결정하시고 변호사나 에이전트에게 위임장을 설정해 놓고 한국에 들어가셔도 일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많이 바쁘신 분들은 그냥 한국에서 FaceTime이나 그런 줌들을 통해서 아파트를 virtually 보고 결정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 모든 절차 과정이 이루어지는 타임라인은 현찰 구입 시 모든 것이 문제없이 제대로만 진행된다면 빠르게는 한 달, 한 달 반 정도 걸리고 융자를 끼고 구입하실 경우 콘도면 약 2달에서 3달 정도 소요됩니다. 그리고 co-op, 협동조합의 경우 외국인이 구입하시는 것이 매우 어려울 수 있으므로 콘도가 아니면 타운하우스, single homes에 포커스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클라이언트 여러분, 오늘 저와 함께 외국인의 신분으로 뉴욕에 집 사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부동산 관련 질문이 있으시면 아래 커멘트 창에 남겨주시거나 이메일 주시면 정성스럽게 컨설팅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뉴욕에서 Mina였습니다. 감사합니다.